여러분, 오늘 영상은 코인 거래가 처음이신 분도 화면만 따라오면 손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만드는 실전용 안내서로 준비했습니다. 듣고 나면 아, 이제는 안 무섭다가 목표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딱 5가지를 한 번에 습득하시도록 정리했습니다. 여기저기 흩어진 정보를 한 줄로 꿰어서 여러분 머릿속에 지도처럼 남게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초보도 거래할 수 있게 코인 거래를 그대로 따라하는 방법입니다. 어떤 버튼을 누르고 어떤 화면을 봐야 하는지 순서를 바꿔가며 아주 쉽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앱을 켜고 종목을 고르고 현물과 퓨처스를 구분하고 주문창을 여는 순간까지 막히는 포인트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 막힘을 제가 먼저 치워드릴게요. 시장가로 빠르게 들어갈지 지정가로 기다릴지 같은 선택도 처음엔 헷갈리죠. 오늘은 왜 그렇게 누르는지까지 같이 설명드려서 단순 암기가 아니라 감각으로 익히게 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만들었던 이야기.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을 만들었다는 중학생 단타 흐름을 원리만 뽑아 현실적으로 이해시키는 파트입니다. 그 일화의 포인트는 숫자 자랑이 아니라 짧은 구간을 반복해서 먹는 구조와 타이밍, 그리고 수수료가 결과를 얼마나 바꾸는지입니다. 그 핵심만 꺼내서 여러분 방식으로 적용하게 해드릴게요. 세 번째는 코인 거래할 때 거래 수수료를 최대한 할인받는 꿀팁입니다. 수익이 나도 수수료에 깎이면 허무해지니까 이건 시작 전에 세팅해 두셔야 합니다. 같은 매매를 해도 수수료는 매번 나갑니다. 그래서 수수료 할인 세팅은 마치 운동화 끈을 묶는 일처럼 출발 전에 딱 한 번 제대로 해두는 게 이득입니다. 네 번째는 AI를 활용해 하루 50만 원씩을 목표로 매일 수익을 노리는 단타 루틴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감정이 흔들릴 때도 기준이 서 있게 판단의 틀을 만들어 드립니다. AI는 대신 매매가 아니라 정리 도구로 쓰는 게 포인트입니다. 후보 구간을 빠르게 걸러주고 내가 지킬 규칙을 문장으로 고정해주면 손이 덜 흔들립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첫 거래에 내 돈 입금 없이도 가입 이벤트로 100달러를 받고 코인 거래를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부담 없이 연습하고 익숙해지면 실전으로 옮겨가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 고정 댓글에는 수수료 최대 할인 방법과 100달러 받고 가입하는 링크를 보기 좋게 묶어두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바로 열어두면 따라하기가 훨씬 빨라집니다. 고정 댓글은 나중에 보지 뭐 하고 넘기기 쉬운데요. 오늘은 정보가 많아서 링크 위치만 알아도 시간이 크게 절약됩니다. 미리 저장해 두시면 길을 잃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가입 이벤트로 받은 100달러로 곧장 10억을 만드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내 돈을 넣지 않고도 거래 구조를 공부할 수 있고 레버리지를 잘 쓰면 몇백만 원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왜 코인이냐를 직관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투자에서 이유가 흔들리면, 차트가 조금만 흔들려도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만약 10년 전에 금, 주식, 코인, 부동산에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지금 그 1,000만 원은 각각 얼마나 커져 있을까요? 이 질문 하나가 판단을 정리해 줍니다. 코스피 지수는 10년 전에 비해 약 2.66배 올랐습니다. 그래서 2016년에 지수 추종형 주식에 1,000만 원을 넣었다면 2026년 기준으로 대략 2,660만 원 정도가 됩니다. 2016년에 1,000만 원으로 금을 사뒀다면 약 233.5g을 보유했을 겁니다. 그게 2026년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5,160만 원 정도가 됩니다. 2016년에 1,000만 원어치 서울 기준 아파트 가치를 들고 있었다면 2026년에는 약 2,400만 원 정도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도 올랐지만 숫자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2016년에 1,000만 원어치 비트코인을 샀다면 2026년에는 26억 원 이상이 되는 결과가 나옵니다. 같은 1,000만 원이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봐도 우리는 코인을 봐야 한다는 결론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바보가 아니라면 숫자가 말해주는 방향을 무시하기 힘들거든요. 게다가 코인 투자는 오를 때만 수익을 내는 구조가 아닙니다. 오를 때는 롱으로 베팅해 수익을 낼 수 있고, 내릴 때는 숏으로 베팅해 수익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즉, 방향만 맞추면 위로든 아래로든 기회가 생깁니다. 그래서 시장이 움직이면 돈이 된다는 말이 나오는 거고, 이게 선물 거래를 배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도 세금 부담이 없다고 느끼는 구간이 있어 투자처로 매력적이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코인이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또 하나, 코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에는 없지만 해외 거래소에는 있고, 작은 돈을 큰 스피커처럼 키워서 시장에 던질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50만 원으로 레버리지를 10배 쓰면 5천만 원 투자금을 운용하는 느낌이 됩니다. 30억 이상의 큰 돈을 굴리는 분은 몰라도 소액 투자자에겐 이게 승부수입니다. 레버리지는 확대경과 비슷합니다. 수익도 커지지만 움직임도 커지니 타이밍과 기준이 없으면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준을 먼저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가장 중요한 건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어디서 싸우느냐가 정해지면 절반은 이미 결정됩니다. 실제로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는 상황입니다. 이유는 세 가지로 딱 정리됩니다.
첫 번째는 레버리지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 기능을 막아두었고, 해외 거래소는 100배까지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50만 원이 5천만 원까지 커지니 사람들이 이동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의 수수료가 훨씬 저렴한 경우가 많아서 같은 실력이라도 결과가 달라집니다. 단타일수록 차이가 더 커집니다. 세 번째는 세금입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세금이 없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고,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한다는 부담이 있습니다. 이 차이가 선택을 흔듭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 그리고 가입 시 100달러 지급 이벤트를 하는 곳 정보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 이제 대형 거래소 4개의 수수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대형 거래소는 거래 수수료가 0.00055%라고 생각해 보시면 겉으론 얌전해도 속으로는 무섭게 쌓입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 단타를 친다고 가정하고 20배 레버리지를 쓴다고 가정하면 1회 거래 수수료가 22만 원입니다. 숫자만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하루에 10번만 거래해도 수수료가 220만 원이 됩니다. 이러면 이기는 매매를 해도 수수료가 수익을 통째로 삼켜버리는 날이 생깁니다. 수수료는 작은 숫자라서 방심하기 쉽지만 레버리지를 쓰는 순간 비용도 같이 커집니다. 그래서 단타를 하실수록 수수료 관리가 실력의 일부가 됩니다. 단타는 손이 빠를수록 진입과 청산이 잦아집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한 번이 아니라 계속이라는 걸 체감하게 되죠. 수수료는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계좌를 깎습니다. 그래서 수수료 때문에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 되지 않으려면 시작부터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단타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 그럼 거래소 비교 기준을 5가지로 잡아보겠습니다. 수수료가 얼마나 저렴한지, 거래 방법이 얼마나 간편한지, 한국어 지원이 되는지, 레버리지 배수가 몇 배인지, 원화로 바로 입금 가능한지입니다. 여기서 간편함은 단순 사용자 화면이 예쁜 게 아닙니다. 급할 때 주문이 빨리 들어가고 출금이 막히지 않고 고객 응답이 빨리 오는지까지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다섯 기준으로 A거래소와 대형 거래소 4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수수료부터요. A거래소는 0.01%, 바이비트는 0.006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위기 때 빛을 봅니다. A거래소는 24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하지만 바이비트는 어렵고 비트겟도 어렵고 바이낸스도 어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A거래소가 200배, 바이비트는 100배, 비트겟은 125배, 바이낸스도 125배입니다. 같은 타이밍에 들어가도 배수에 따라 체감 수익과 손실이 달라집니다.
원화 입출금은 실전에서 편의성의 끝판왕입니다. A 거래소는 가능하지만 바이비트는 불가능하고 비트겟도 불가능하며 바이낸스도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A 거래소가 어디인지 그리고 가입 이벤트 100달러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저장해 두시면 나중에 찾느라 시간 안 버리십니다. 이제부터는 언제 롱을 잡고 언제 숏을 잡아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커서 타이밍이 맞으면 꽃길이고 틀리면 미끄럼틀입니다. 포지션을 잡기 전에 먼저 확인할 건 딱 하나. 지금 시장이 위로 숨쉬는지 아래로 꺼지는지입니다. 그 방향을 읽고 들어가면 불필요한 스트레스가 확 줄어듭니다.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를 거라 예상해 매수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상승에 베팅하는 것이고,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거라 예상할 때 들어가 하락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롱은 보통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 유리합니다. 여러 차례 고점을 높여가며 올라가는 흐름이라면 롱 포지션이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를 골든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흔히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되는 장면입니다. 거래량이 함께 증가할 때도 신호가 됩니다. 가격 상승과 동시에 거래량이 늘면 시장 신뢰도가 붙었다고 볼 수 있어 롱 진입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뉴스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 진입, ETF 승인 같은 긍정 요인은 가격을 밀어 올릴 수 있어 이런 뉴스가 뜨면 롱 성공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숏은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 힘을 받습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패턴이 반복되면 숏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갈 때 데드 크로스라고 하며 하락 신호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래량이 감소하는 장면도 체크하세요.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면 상승세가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고 곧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 숏 진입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하락의 방아쇠가 됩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이 나오면 가격 하락 압력이 커질 수 있어 숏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보조지표가 정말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RSI, MACD, 볼린저 밴드를 많이 봅니다. RSI로 과매수, 과매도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RSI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보고 숏을 고려할 수 있고 30 이하이면 과매도로 보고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MACD나 볼린저 밴드는 변동성과 트렌드를 더 잘 파악하게 해줍니다. 이런 도구들이 특정 시점에서 롱과 숏을 잡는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를 확인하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여러 신호가 겹칠 때 승률이 올라갑니다. 오늘 내용이 코인 단타에 도움이 되셨습니까? 고정 댓글에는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과 100달러 가입 방법을 정리해 두었으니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초보자분들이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